뭐 아반떼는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정도로 온 국민이 다 아는 차량입니다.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에이디 두 번째 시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에이디 인기 많은 차종입니다. 대형급에선 그랜저, 준중형급에서는 아반떼 월등히 판매량이 많고요. 월등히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해가 바뀔수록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고 있고요. 최신 편의사항도 준중형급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편의사항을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는 차량이 아반떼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 아반떼 에이디 차량, 지금 아반떼 신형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봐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예쁜 차량이고요. 옵션도 괜찮습니다. 타시는데 전혀 문제없고요. 가성비를 따지고 세금을 따지시는 분들, 준중형급에서 아반떼 에이디를 선택하셔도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아반떼 에이디 이 구간 육만에서 칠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티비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반떼 에이디 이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반떼 에이디 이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일 점 육 지디아이 스마트 스페셜. 아반떼 에이디는 일 점 육과 이 점 영 휘발유 차량에 대해서는 두 가지 배기량에 따라서 나눠지고요. 보통 일 점 육 모델을 거의 다 뽑으시고요. 가끔씩 이 점 영을 뽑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육 모델 위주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등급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타일, 스마트, 스마트 스페셜, 모던, 모던 스페셜, 프리미엄 이렇게 많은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당연히 옵션이 차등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적인 옵션도 있고요.
프리미엄으로 갈수록 풀옵션 차량이고 스타일은 가장 기본적인 옵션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버튼 스마트키가 있는 모델 위주로 알려드릴 겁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백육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육만 사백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도 많습니다. 근데 흰색이 더 많다는 거. 가죽 시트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미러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어요. 굉장히 옵션이 좋은 겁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어요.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껍데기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고차에서는 단순 교체가 여러 건 있다 하더라도 골격에 손을 안 대면은 단순 교체라고 하고요. 무사고 차량이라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체가 조수석 앞 펜다가 한 군데 있습니다. 미세누유 없고요. 특이사항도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시월 이십구일, 두 달에서 세 달로 가고 있기 때문에 묶여가는 차량입니다. 저는 언제나 두 달 미만을 정상주기의 차량, 두 달에서 세 달을 묶여가는 차량, 세 달 이상을 묶인 차량이라고 나눠놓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묶인 차량일수록 오래 세워놓다 보면은 멀쩡하던 부분도 고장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기계이기 때문에 안 쓰면 고장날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눠놓는 거니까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가죽 시트, 전동 접이미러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가 한 군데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없고요. 특이사항도 별거 없습니다. 아쉬운 점은 들어온 지 두 달에서 세 달로 가고 있기 때문에 묶여가는 차량이라는 거. 가격은 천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아반떼AD 일 점 육 지디아이 모던 천백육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식입니다. 쥐색이고요. 육만 사천삼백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뭐 흰색, 검정색 많이 있지만 어, 어두운 색에서 검정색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쥐색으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미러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휀다 서포터 조정, 교체를 해도 단순 교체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 보시면 되고요. 들어온 지는 십이월 칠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검정색 다음으로 요즘에 어두운 색깔에서 선호하는 쥐색 차량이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가죽 시트, 전동 접이미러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도 없고요. 특이사항에 휀다, 서포터 조정이 있긴 하지만 교체를 해도 무사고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온 지는 따끈따끈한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 가격은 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아반떼 에이디 이 구간 육만에서 칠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은요, 천백에서 천이백, 천백에서 천이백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 에이디 이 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뭐 아반떼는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정도로 온 국민이 다 아는 차량입니다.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뭐 코나나 아니면 다른 차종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베뉴 이런 차량들은 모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반떼는 거의 모든 계층에서 다 알고 있는 차종이고요. 준중형을 대표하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차량입니다. 그만큼 많이 팔렸고, 그만큼 검증도 많이 됐고, 그만큼 인기도 많은 차량이고요. 아반떼 차량을 선택하셨던 분들이 다시 아반떼를 선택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만족도가 좋기 때문에 오늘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아반떼 에이디 이 구간 육만에서 칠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